지금 시간은
몇 시인데?
8시 16분이고 저희는 지금 이 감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엄마랑 이 감독이랑 이렇게 해서 셋이 타려고 해요. 오늘은 팔당에 초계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 엄마도 물통 하나 이따가 오는 길에 사줄게.
어, 오는 거 아니야? 여기 오지?
어디?
어, 오잖아.
오고 있네. 이 감독이 오고 있습니다. 이야!
뭐?
오늘 월요일인데 대체공휴일이라서 사람이 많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저 앞에 보면 지금 자전거 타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사람 없을 때 찍어야 돼. 날씨는 엄청 좋아요. 자전거 부대가 없을 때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야 돼요. 안 그럼 찍을 수가 없어요. 저희는 오늘도 가다가 토스트 파는 데서 한번 쉴 거예요. 오늘은 거기서 빵 안 먹고 커피 수혈만 하고 갈 예정입니다.
날씨가 아주 좋아요 오늘도.
지금 아이유곡에 넘어서 엄마 기다리고 있어요. 저기 엄마 온다.
가라니까.
<laughs>
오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3잔이요.
들렸다. 휴가 마지막 날 기분이 어때요?
아, 기분 안 좋아.
<laughs> 너 어제 푹 잤잖아.
완전 실시야. 아, 나 내일,
<laughs>
믿기지가 않는다.
아, 커피 냄새.
빨리 왔으면 좋겠다. 내 고글이랑 헬멧.
엄마가 받는 거 아니야?
어? 그럼 엄마가 또 이거 얼마냐면서 뭐라고 할 텐데. 커피 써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저어서 먹으라고 했는데. 이거 뭐 넣었어? 아니, 안 섞여질까봐. <laughs> 짠. 오늘은 토스트 안 먹고 커피만. 또 언제 온다.
갈 순 있지? 근데 만약에 내가 토요일에 8시에 퇴근해가지고 집에 오면 9시인데.
어차피 엄마 다음날 쉬잖아.
그래. 너도 뭐 오후에 출근하고.
그럼 그때 라면 먹으면 되겠다.
그래, 통닭 먹어. 계란 먹어.
그 계란도 돼요? 아, 추가해서?
계란 팔아.
아.
그래, 다음엔 반포 가자.
그래서 거기 냄비에다가 끓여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
반포 가.
나 살 빼는데 도와줄 생각이 없나 보네.
아, 맞다.
아니, 그래도 먹고 오면은 다 소화되고 빠져. 500g 빠질 거 200g만 빠져서 그렇지.
갑시다.
응.
빠르다, 빨라. 커피 먹고 저희는 다시 출발합니다. 팔당으로. 여러분, 정신과 시간의 방으로 들어왔어요. 오, 진짜. 와, 예쁘다. 찍고 있어. 지금 시간이 9시 반인가? 아, 우리 너무 떠들었나 봐, 저기서.
벌써 9시 25분.
아, 같이 좀 가지, 지나가시.
엄마 헛소리 하지 말고 자전거 타라 이제.
알았어. 다시 달려볼게요.
안 그러면 내가 안 태운다.
네.
나는 당장 초계국수로 가겠다.
오케이. 초계국수를 향하여 달리는 엄마. 예쁘다. 반짝반짝. 여기가 뻥 뚫려 있어서 진짜 자전거 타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시간을 보내고 있다.
아,
아, 진짜 예쁜데?
그니까. 정신과 시간의 방을 나와서 자, 이제 팔당으로 가는 길. 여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열심히 굴려! 열심히 굴려!
여긴 지금 가을이다, 가을. 바람. 바람 뭐야. 애기들도 귀엽게 헬멧 쓰고 열심히 타고 있네. 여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길 중에 하나예요. 여기 이렇게 딱 나오면 이렇게 엄청 뻥 뚫려가지고 너무 예뻐요. 예쁘다, 예쁘다. 자주 와도 자주 보고 해도 예뻐. 지금 저기는 공사 중이에요. 지금 팔당으로 바로 갈 수 있는 다리가 2022년에 완공된대요. 빨리 됐으면 좋겠다.
아, 배고파! 배고픕니다!
배고파요. 이제 다 왔어. 영차, 영차. 엄마는 보이지가 않아. 아, 진짜 예뻐. 예뻐.
오늘도 열심히 촬영해주는. 저기 엄마 온다.
엄마 찍어야지.
아마 또 그냥 쌩 가겠지.
그냥 가라니까.
응. 기다리지 말고 가라니까 이럴걸. 저기 오네요. 검정색 티셔츠.
아, 나 진짜. 아, 드디어 왔습니다.
와, 드디어 엄마는 먹어보는
드디어 미화씨 첫 초계국수.
도착.
저 오늘 못 먹었으면 먹고 가야지. <laughs> 그 양 진짜 많지 않았냐?
조개국수, 비빔, 왕만두.
만두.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조개국수랑 만두, 비빔. 국물 먹어보지. 나도 오랜만에 비빔을
음,
먹어, 수정아.
와, 맛있겠다.
많이 먹어. 부족한 한, 근데 여기 다 이거밖에 없네.
그래서 이거 드셔보세요.
만두 좀 먹어. 아, 초계국수 먹기 힘드네.
<laughs> 진짜. 원래 이렇게 먹기 힘들어요.
비빔도 괜찮다. 이거 내가 사는 거야.
시원하다. 네가 사는 거 오늘은?
응?
내가 살려고 했는데.
왜? 그래?
뭐, 네가 사는 거지.
내가 살 거야.
맛있어. 진짜 맛있네.
맛있어.
음,
지난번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배가 고팠구나.
그때 수정이랑 이걸 한 그릇씩 시켰더니 너무 많아가지고.
냉겼다고?
응. 근데 알고 보니까 둘이 와서도 하나 시켜도 되더라고.
하나
근데 하나 먹으면 아쉽지 않을까?
만두.
김치.
전병도 추가했어.
완전 클리어.
너무 깨끗이 먹었다.
<laughs>
엄마가 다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다.
맛있었다.
맛있게 먹고 갑니다. 아, 배불러. 너무 잘 먹고 갑니다. 다시 또 열심히 달려야겠네. 열심히 촬영 중. Good!
오늘 세 번째 집에 갑시다.
오늘도 맛있게 먹고 잘 타고 갑니다. 아니야, 보여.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너무 좋았어요. 해는 뜨거웠는데 바람이 불어서 자전거 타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빨리 가을 라이딩도 하고 싶어요.
배부르게 먹여놨더니 아주 그냥 슬렁슬렁 타네요, 엄마가. 이 좁은 길을 아주 그냥 뒤에 사람 뒤에 지금 막히게. 정말 못 살아 진짜.
열심히 달리는.
나도. 하나, 둘.
배부르지?
어?
배부르지 않아? 아니야? <laughs>
아, 근데 막 또 타니까 막 미친 듯이 막 와 배불러 이건 아닌 것 같아.
에이? 에?
아마 지금 엄마가 제일 배부를걸?
서클.